김제시가 20일부터 침체된 골목상권 살리기에 앞장서고자 소상공인 임차료 지원 사업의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 사업을 통해 영세 소상공인들의 고정비 지출 부담을 덜어주고 나아가 침체된 골목상권을 살리겠다는 취지입니다. 소상공인 임차료 지원 사업은 소상공인의 육성 발전을 위해 김제시가 조성한 소상공인 육성 지원 기금으로 운영되며 최종 15개의 업체를 선정하여 임차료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 6개월 이상 빈점포를 임차하여 사업을 운행 중인 소상공인, 연매출 8천만 원 이하인 간이 과세자, 20세 미만 세자녀 이상 소상공인, 2022년 신규 창업자이며 최종 선정된 업체는 2년간 임차료 50%, 월 최대 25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오늘 1월 20일부터 3월 말까지 시청 경제진흥과 경제지원팀에서 접수를 받으며 4월 중 서류심사와 현지 확인을 거쳐 대상자를 확정하고 지원할 계획입니다. 관련 사항은 김제시청 홈페이지의 공고문을 확인하시고 경제진흥과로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